자, 우리 함께 솔로몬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히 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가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솔로몬 왕에 대한 이야기를 두 번 들었는데 얼마나 훌륭한 왕이고 또 하나님을 잘 구하는 왕이었습니까? 처음에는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왕기상 십일 장에 솔로몬이 행하는 일들을 보면 그 솔로몬이 아닌 것 같아요.
왕이 되자마자 그 어린 왕이 하나님께 여쭙고 나 어떻게 해요? 할 줄 몰라요. 하나님 도와주셔야 해요 하고 천 번이나 예배를 승리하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얻고 선물로 얻고 시작했던 그 왕이, 훌륭하게 판결하던 아주 복되고 부흥으로 이끌었던 왕이 오늘 십일 장에 이르러서는 온통 우상들을 섬기고 하나님에게서 떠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의 신앙이 여러분 막 엄청나게 뜨겁고 막, 막 화산 폭발하듯이 막 믿음 막 가지고 막 맨날 폭발할 수 있으면, 그렇게 화산 폭발을 맨날 <laughs> 맨날 은혜롭게 살 수 있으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나 은혜의 중요한 점이 무엇이냐면, 누구나 은혜 받고 뭔가 마음의 감동이 너무나 감사한 일이 확 생겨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반짝 잘하는 건 누구나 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언제나 거룩하게 변함없이 성령의 충만함을 의지하고 내가 잘했다 하는 것도 없고 하나님 앞에 엄청난 무슨 상급을 바랄 만큼 훌륭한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을 잊지 않고 계속 기억하며 살아가는 그것이 더 훌륭한 성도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다윗과 솔로몬이 통치하는 동안에는 솔로몬의 전반부까지는 이스라엘 나라가 별 문제가 없었어요. 굉장히 부강하고 예배도 잘 드리는 훌륭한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다윗이 남쪽의 블레셋을 이제 다 정복을 해서 꼼짝 못하게 만들었고, 다윗이 있는 동안에는 블레셋이 감히 어떻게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또 에돔과 암몬 주변 나라들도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쳤어요. 우리보다 더 훌륭한 나라이고 또 우리보다 군사력이 강한 나라이니까 우리를 괴롭히지 마세요 하고서 조공을 보내오고, 또 배를 타고는 또 무역도 잘해서 아주 나라가 풍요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느덧 솔로몬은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고, 또 솔로몬은 우상숭배로 인하여 이제 이스라엘이 무너져가는 일이 나타나게 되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하게 되고 또 솔로몬이 우상숭배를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정략 결혼을 하면서 수많은 공주 또 여왕들을, 후궁들을 맞이하면서 우상숭배가 시작이 되었는데, 그게 무엇이냐? 물질에 대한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
그래서 백성들에게는 많은 세금을 부과를 했고요. 세금을 내지 못하면 그 사람들을 데려다가 부역을 시킬 정도로 아주 백성들을 말년에는 힘들게 하는 그런 솔로몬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나라를 이제 내가 너에게서 빼앗아 네 신하 중에 한 사람에게 주리라. 이제 그게 여로보암이거든요. 솔로몬을 이어서 이제 예루살렘 그 유다 지파 수도 하나만, 그 동네 하나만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는데, 이스라엘 왕국이 솔로몬이 죽자마자 여러분 처음부터 나누어진 것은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르호보암이 전체 왕국을 아버지에게 물려받아서 다 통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르호보암도 보고 자란 게 이 십일 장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우상 숭배하고 우상에게 피우는 연기가 예루살렘 성내를 가득 메울 정도로 캄캄한 안개가 내리는데, 이 안개가 어떻게 된 거야? 이 연기가 무슨 일이야? 온 시내에서 다 각자의 우상들에게 연기를 올리니 하나님이 얼마나 진노하시고 분노하시는 그런 말년이 되었겠느냐는 거예요. 그런 것만 보고 자랐으니까 르호보암도 하나님 앞에서 우상숭배를 계속 이어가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의 남유다 왕국과 여로보암의 열 지파가 포함된 여로보암의 북이스라엘로 나라를 반으로 나누어 놓게, 분열시키게 하셨던 거예요. 그러면 르호보암의 어떤 안타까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두 개의 나라로 분리게 되게 된 것일까? 우리 르호보암의 연약한 모습, 아버지에게 어떤 모습을 물려받고 어떤 나쁜 것들을 배웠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화면을 보면서 첫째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솔로, 어, 르호보암은 지도자로서 분별력이 부족했다. 예, 르호보암은 아버지 솔로몬을 닮아서 분별력이 부족했습니다. 자, 육 절부터 이제 십일 절까지 내용인데, 르호보암이 왕이 되자마자 당시에 아직은 신하였던 여로보암이 있었어요. 신하였어요. 여로보암과 많은 백성들이 르호보암 왕을 찾아와서 부탁을 합니다. 아버지, 솔로몬의 말년에 우리 백성들에게 너무 많이 부과되었던 세금과 그 부역들, 무거운 우리의 멍에를 가볍게 해주십시오, 르호보암 왕이요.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러자 르호보암은 먼저 원로들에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원로들이 뭐라고 대답하셨느냐? 관용을 베푸셔서 선대왕 솔로몬 때에 백성들에게 지워졌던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좀 해주시라고 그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안 했어요. 오히려 더 강하고 더 무거운 멍에를 지게 하겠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솔로몬의 허리 굵기가 자기의 새끼손가락의 허리 굵기밖에 안 된다 할 정도로 자기가 그만큼 위대하다는 거죠. 르호보암 자신이 아버지 솔로몬 왕보다도 훨씬 더 위대한 왕이라고 착각을 하면서 그런 일을 했던 거예요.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불만이 생겨나는 것을 억압을 통해서 또 막 잠재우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또한 둘째 르호보암의 잘못은, 자, 함께 화면을 보면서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네. 다윗의 잘한 점이 뭐예요? 다른 게 없어요. 그냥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잘 돼도 하나님 바라보고, 도망갈 때도 하나님 바라보고, 범죄하고 죄를 지은 다음에도 아유 나는 그런 놈인가 봐 하고 포기해버린 게 아니라 회개했어요. 즉시로 회개했어요. 베개에서 막 뒹굴면서 눈물 흘려가면서 이불과 베개를 다 적실 정도로 눈물 흘리면서 즉시로 회개했어요. 다윗은 잘한 게 뭐냐? 하나님 곁에만 있었던 거예요. 다른 게 없어요. 또 솔로몬도 잘한 게 무엇이냐? 초기에 솔로몬이 잘한 점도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 곁에만 붙어 있었다는 거예요. 다윗도 솔로몬도. 다윗이 잘한 거, 뭐 하나님 의지한 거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가 시글락으로 블레셋으로 도망다니면서도 어떻게 신앙을 지켰는지 성경이 모두 기록하고 있어요. 또 초기에 솔로몬도 얼마나 하나님만 의지하는 왕이었습니까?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께 일천 번 예배하고 주여 나에게 듣는 마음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구하지 아니한 것도 다 줄게. 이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러나 그 다음 왕인 르호보암의 최대의 실수가 무엇이냐? 여호와께 여쭈었더라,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라가 하나도 없어요. 원로에게 묻고 젊은 사람들에게, 사람에게 묻고 신하들에게 묻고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라 자기가 결정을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다는 것이 르호보암 왕의 최대의 약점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 하나님 자기를 의지하지 않는 이 이스라엘 왕 르호보암을, 이 왕과 나라를 그냥 두실 수가 없었던 거예요. 징계하, 사랑하시니까, 다윗에게 하신 언약이 있었으니까, 계속해서 너에게서 왕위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복을 주시리라, 너희가 내 말을 지키고 내 법을 떠나지 아니하면 이 나라에 하나님 계속 지키신다고 하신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징계하시기 위해 나라를 둘로 쪼개 놓으셨어요. 르호보암의 왕국을 분열시키기로 생각하셨어요. 우리도 무슨 선택을 해야 될 중요한 기로에 서게 되거나 또는 인생에서 참으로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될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은 알지만, 그러나 하나님보다 일단 사람이 더 가깝습니다. 그죠? 그래서 고민이 생기면 친구부터 찾고 털어놓고 부모부터 찾지, 어려움 생겼다고 하나님부터 찾지 않아요. 사람이 더 가깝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찾다 찾다 도움을 구하다 구하다가 하다 하다 안 되면 그러면 이제 하나님 찾아요. 마지막으로 하나님 찾게 돼요. 즉 르호보암에게도 분별력이 있어야 하는데, 르호보암에게도 이 분별, 옳고 그름과 순서, 어떤 게 우선인가 이런 것을 정하는 것을 분별력이라 하는데, 르호보암에게는 하나님을 먼저 의지해야 한다는 그런 영적 분별력이 없었고, 사람을 보고 상황을 보고 주변을 보는 그런 육적인 분별력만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다윗 왕은 오랫동안 청년 때부터 고생을 하고 잡혀가고 창을 피해가면서 억울한 걸 꾹꾹 눌러가면서 오랜 연단을 하고 하나님이 그를 훈련시키신 끝에 알았어요. 뭘 알았느냐? 인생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게 방법이구나. 아무리 유력한 아주 위대한 지방의 영주 막 신하가 있어서 그 사람이랑 같이 하면 이 왕국의 무슨 일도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에요. 사람 의지하지 않고 방백 의지하지 않고 도울힘이 없는 귀인도 관원들도 의지할 필요가 없다는 걸 이미 다윗은 알고 시작했어요. 오직 우리가 의지해야 할, 내가 의지해야 될 부분은 오직 한 분 누구시다? 하나님뿐이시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렇게 나를 믿어주시고 신뢰하시고 이끌어주신 하나님인데 살인교사죄와 불륜죄를 지었으니 감당을 자기의 그 죄를 감당을 못했던 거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지금까지 여기까지 이끌어주셨는데 내가 그런 죄를 지을 수가 있는가? 베갯잇을 적시면서 뒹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던 것이죠. 그것을 깨달은 왕이 바로 다윗 왕이었고요. 그런 아버지를 보고 자란 솔로몬도 왕이 되자마자 우리 아버지는 찬양 부르고 그냥 바지가 내려가는 것도 노래 부르고 뭐 하나님 찬양 연주 하프 치면서 예배를 최선으로 하는 아버지 밑에서 컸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배를 기뻐하신다는 걸 알았어요. 솔로몬은 좋은 점을 배운 거예요. 아버지의 좋은 점. 그래서 일천 번 예배부터 솔로몬도 시작했던 것이고, 르호보암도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그런 때에 왕이 되었는데 하나님이 아닌 백성들의 조언과 자신의 결정과 사람의 지혜를 믿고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라를 분열시키셔서 징계의 자리로, 깨닫는 자리로 들어가게 하셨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스스로 이제 결정하겠다 하는 그 아담과 하와와 같이 사실 수가 없었어요. 오직 결정하시는 분은 한 분 하나님, 주권자 하나님. 모르겠으면 물어봐야 돼요. 왜? 결정권자가 하나님이시니까. 그런데 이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을 결정을 내가 먹기로 결정한 다음부터는 이제부터는 모든 것을 자기가 결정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결정권자가 둘이 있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불순종하는 아담과 하나님이 함께 계실 수 없었던 것처럼 이 왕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여 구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조언을 따르고 인생의 생각을 따르는 르호보암과 하나님이 함께 이 이스라엘 왕국을 통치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로보암이라는 당시에 다윗 때부터 신하였던 자를 따로 세우셔서 그에게 열 지파를 주셔서 북이스라엘을 이끌게 하시는 그런 계획을 세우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로보암도 하나님 잘 섬기라고 열 지파를 떼어서 북이스라엘을 통치하라고 세워주시자마자 여로보암도 뭘 합니까? 세워주시자마자 너 하나님께 예배 제대로 해야 돼. 르호보암은 예배도 제대로 안 드리고 나에게 묻지도 않아. 여로보암아, 네가 한번 솔로몬처럼 백성들을 잘 이끌어 봐라 하고 열 지파를 주셨더니 알겠습니다. 주시자마자 바로 금송아지 두 마리를 만들어서, 이게 인생이에요, 여러분. 예배 잘 드리라고 나라를 맡기시자마자 통치를 잘하겠지 하고 선출해 주자마자, 우리의 그게 우리 인생이에요. 한계예요. 금송아지 우상 두 마리를 만들어서 베델과 단에 세우고 이게 여호와다. 똑같이 수백 년 전에, 천몇 년 전에 했던 모세 때, 아론의 때에 호렙산 아래서 했던 똑같은 일이 똑같이 반복됩니다. 똑같이. 이게 여호와다. 여기서도 이번엔 두 마, 하나, 한 달, 하나 더 늘어났어요. 여호와다. 바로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여로보암도 배신해 버리게 되죠. 오늘 설교의 인생이 여러분 그런 겁니다. 죄에서 우리는 벗어나지 못해요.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는 죄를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아무리 죄에서 벗어나려고 해도 어디예요? 죄 속이에요. 벗어났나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손과 발을 저으며 휘저으면서 죄에서 벗어나려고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우리의 힘으로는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오직 주님이 우리를 죄 중에서 끄집어내 주셔야만 우리가 거기서 나올 수가 있는데, 바로 그 모습을 보고 끄집어내 주시는 그걸 보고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 구원해 주셨다. 내버려 두면 자기가 착한 일하고 선한 행위로 알아서 천국을 가고 극락을 갈 텐데 예수님이 무슨 구원을 해주셔? 그러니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로마서가 말했던 거예요. 우리는 아무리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고 어려운 자를 도우면서 평생을 살아가도 그 길의 끝은 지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을 끄집어 내주셔서 하나님의 아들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셔야 하는데 그 행위를 보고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의 인생의 종착점이 이미 멸망으로, 둘째 사망으로, 게헨나로, 꺼지지 않는 불꽃으로, 지옥으로 이미 결정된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에 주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구원. 끄집어내 주신다는 말이에요. 그러니 르호보암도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여로보암도 즉시로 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으니 다윗에게 하나님 약속은 하셨는데 너희 후손이 계속해서 왕위가 끊어지지 않고 내 백성 나를 잘 섬기면 내가 복을 주는 나라가 될 것이다. 하나님 분명 약속하셨는데 르호보암도 거기서 끄집어낸 여로보암도 남왕국 유다도 북왕국 이스라엘도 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 섬기고 금송아지 섬기고 있으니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답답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느냐는 거예요. 이 르호보암의 세 번째 잘못이 무엇이냐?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상 숭배로 버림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솔로몬이 우상 숭배를 말년에 열심히 우상 숭배를 할 때 선지자 아히야를 보내셔서 왕국을 두로 갈라놓으실 것임을 그 선지자를 통해 말하게 하셨습니다. 아히야 선지자가 어떻게 했냐면요, 옷을 열두 조각으로 찢어서 그 중에 열 조각의 찢은 헝겊 옷을 여로보암에게 주었는데, 이것은 이 나머지 열 지파로 구성될 북이스라엘을 통치하라고 이제 그런 상징으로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것이고 왕국이 분열될 것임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 지파만, 유다 지파 하나만 예루살렘 성에 다윗에게, 르호보암에게 남게 되고, 그러면 한 지파는 어디 갔냐, 여러분?
열 지파는 북이스라엘에게 주고 하나 유다는 이제 예루살렘에 르호보암에게 주었으면 십 더하기 일은 여러분 얼마예요? 너무 어렵죠? 십 더하기 일은 십일. 그럼 하나는 어디 갔어요? 하나는 레위 지파예요. 레위 지파는 분깃이 없이 나라가 분열이 되어도 북이스라엘에서도, 북이스라엘에서도 산당마다 회당마다 하나님 섬기는 일을 하는 백성이고, 또 유다 예루살렘에도 여전히 레위 지파가 어느 곳이든 예배를 섬기는 그런 분깃이 땅이 없는 백성이었기 때문에 열한 개, 그리고 레위는 전부 다. 그런데 이 레위들도 잘 보시면 나라가 찢어졌어도 갈라졌어도 계속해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 내게 주신 마흔여덟 개 성읍에서 백성들에게 예배하는 걸 계속 이제 집례하는 레위 지파로 남겨두셨던 건데, 북이스라엘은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이게 여호와다 하는 그걸 보니까 예배를 집례하는 레위가 볼 때 어이가 없죠. 이게 어떻게 여호와냐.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대, 제대로 예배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유다를 제외한 나머지 열한 지파에 흩어져 있는 레위들은 계속해서 방황하기도 하고 헤매이기도 하다가 점점 그래도 예배를 드리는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유다 지파에게로, 예루살렘 성전으로 조금씩 조금씩 모여드는 그런 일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또 사사기 십칠 장에 보면 아주 정확하게 방황하던 레위 이야기가 나와요. 왜? 북이스라엘이 금송아지가 여호와라고 섬기고 있으니까 신앙의 양심상 그건 여호와가 아니야, 이건 잘못된 거야 하고 나와서 정처 없이 떠도는 레위가 미가라는 사람의 집에 은신상으로 부어 만든 이것도 여호와다 하는데 가서 거기서 먹고 살기 위해서 제사장이 돼요. 먹고 살기 위해서. 그래서 거기서 미가 집에 제사장 일을 하다가 단지파가 습격해 와서 또 제사장을 강탈해가는 그런 일까지, 즉 엉터리 같은 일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을 이제 이미 사사기 시절에도 있었던 일들을 보여주고 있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상을 숭배해서 나라를 쪼개놓고 예배를 제대로 안 드려서 깨우치라고 나라를 분리시켜 놨는데 분리시켜 놔도 여전히 우상을 섬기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게 되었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나라에게, 백성에게, 다윗에게, 솔로몬에게, 르호보암에게, 여로보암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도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 그것만 원하셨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승리하는 백성에게는 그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모두 주시려고 다윗의 때처럼 솔로몬의 초기 때처럼 하나님은 모두 이미 준비하고 예비하고 계시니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께 여쭙는 자를, 주님께 물어보고 간구하는 자를 주님은 복 주시려고 기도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즉 나라가 분열된 원인은 그렇게 하나님을 여쭙지 않아서 또 예배에 실패했기 때문에, 금송아지들을 섬겼기 때문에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게 되었던 겁니다. 르호보암은 안타깝게도 아버지 솔로몬의 나쁜 부분만 배운 그런 안타까운 아들이 되었던 거예요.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겼고 하나님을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이라고 잘 섬겨보라고 나머지 열 지파를 떼어 여로보암에게 주셨더니 여로보암도 또 똑같이 금송아지를 섬기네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인생은 안타까운 인생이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나라는 안타까운 나라가 되고 맙니다. 그러면 여러분, 야, 너무 안타깝다. 르호보암 때 왕이 왕국이 둘로 갈라지고 찢어지고 양쪽 다 우상 섬기고 송아지 섬기고 몰렉에게 자신의 애기들을 태워드리는 막 그런 인신제사를 드리고 큰일 났네, 끝났네. 이제는 이 두 왕국 다 우상 숭배만 하다가 끝나버리느냐? 아니죠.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다음에 세워질 왕들, 그 다윗의 계보에서 나타날 왕들 중에도 못난 르호보암을 닮지 아니하고 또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더라 하지 아니하는 왕들을 계속해서 내려다보고 바라다 보시면서 훌륭한 왕들도 계속 태어나고 왕 아버지께서 하던 우상 숭배를 다 산당을 쓸어버리고 여호와만 섬겼더라 하는 왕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우리도 아무리 왕처럼 부족한 게 없다 하여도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한다면 르호보암이 왕이어도 여로보암이 왕이어도 소용없는 왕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잘 붙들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승리하기를 원하고, 연말되고 연초되면은 권사님들이 그렇게 점을 보러 다닌다고 웃는 분들 조금 위험해요. 안 돼, 절대 안 돼요. 점괘는 좋게 나오죠. 하나님이 저주하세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예배에 승리하고 하나님만 섬기시기를 바라고, 권사님 삼십 퍼센트 할인 뭐 이런 게 붙어 있어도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인생의 우상이 아니라 사람의 조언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주님을 의지하며 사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고 복받고 사시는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사님이 성경은 수요일 본문 읽어놓고 설교는 금요일 설교를 했는데도 우리 성도들이 찰떡같이 잘 알아듣게 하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로보암처럼 르호보암처럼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주님의 일에 선용하라고 우리에게 재화도 허락하시고 생명도 허락하시고 시간도 허락하셨는데 그것을 내 욕심 때문에 우상을 쫓아가는 데 쓰고, 하나님 나를 열 지파의 왕으로 세워주셨는데 그러면 예배 이제 잘 드려야지, 그게 아니라 또 금송아지를 만드는 일을 반복하는 일을 보면서 우리에게는 하나님 소망도 없고 우리의 마음에는 의도 없고 선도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는 정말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항상 솔로몬의 후기를 하나님 항상 경계하고 또 기드온의 말년을 항상 경계하면서 그 전철을 밟지 아니하도록 끝까지 아버지 사무엘처럼 하나님 섬기다가 잠자듯 기도하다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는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사랑하는 자손들도 우상이나 세상에 빼앗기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의 자손들이 계속 나타나는 은혜의 가정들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행하는 모든 일들에 복을 허락하시고 자녀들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복을 받아 행하되 먼저 예배와 하나님 사랑하는 일에 승리하는 자손들이 되게 하시고, 또 주님 주신 말씀 마음에 품고 그대로 되리라고 믿고 약속 믿고 있는 자들의 그 약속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백성들 다 되도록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